그냥 본격적으로 뭐 서열 몇 개 한번 더 해볼까요?
이거래요.
오.
제가 해보고 싶습니다.
네.
어, 어떤 서열 해보고 싶으시죠?
뭐야 춤 서열을 꼭 해봐야겠어요.
아, 춤서열이요?
아, 너무 뻔한 거 아니에요?
왜냐면 방탄의 춤은 제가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꼭 해봐야 했거든요.
진짜.
자!
추망.
저 과장입니다.
한번 해주세요. 시원하게.
이 위 전정국이!
네.
예!
이 위가 정국이에요?
그렇죠.
삼 위는요?
센터잖아요. 네?
삼 위.
삼 위는요?
너 해.
대박이다!
형!
와, 완전 자존심 상해.
뭐지?
그대 춤 못 춰요.
그렇죠. 네.
<laughs> 와, 대박이다.
자, 그럼 사 위, 사 위.
사 위 역시 아 또 왜 내 맘을 흔드는 우리 뷔!
예!
오 위, 오 위.
오 위 두 명이에요.
두 명이에요?
네.
어떻게?
누굴까요?
아, 너 저랑 슈가 형이죠 당연히.
어.
야.
그러면 자연스럽게 칠 위는 진 형이 되는 거예요?
슈가 형이랑 저랑. 아, 뭐 이건 뭐 굳이 뭐 <laughs> 말씀 안 드려도.
어.
아, 뭐 저는 뭐 쿨하게 인정하기 때문에 뭐 그런
양심이 없네 이 친구.
저는 아니 갑자기 갑자기 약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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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빈정상하는 게
괜찮습니다.
네.
제가 왜 랩몬스터랑 동급으로 놔야 되는지.
형이 일단 저희 둘한테 묻혀서 너무 거품이 많이 꼈어요.
아니 솔직히 아니 근데 솔 아니, 아니 솔직 아니 솔직히
거품이 너무 심해. 솔직히 비슷해요.
네.
내가 내가 제가 굉장히 춤 추는 걸 싫어하는데 그래도 출 때는 잘 춘단 말이죠.
잘 춘다고요?
근데 아니 솔직히 아니 아니, 아니 거품이 거품이 끼고 안 끼고 너랑 너랑 동급이라는 게 기분이 나쁘잖아.
거품이 너무 많이 꼈어요, 어쨌든. 아, 잘 보면 슈가 형도 웃겨요. 왜냐면 사람들이 우리 둘만 보거든. <laughs> 그리고 지민이는 복근 때문에.
저는
아니요, 저 잠시만요.
너 사람들이 춤을 못 보게 만들어, 너의 춤을.
아니야, 아니야.
복근으로 가게 돼.
아 굉장히 우리한테 우리 우리한테 되게 인신공격하는데요, 기분 나쁘.
저, 저. 네?
레 옐로우 카드 옐로우 카드 드릴게요.
옐로우 카드. 뭐야?
굉장히 불쾌합니다. 옐로우 카드 드릴게요.
장난하나 지금. 한 번 더 보면 레드 카드.
레드 카드.
레드 카드.
레드카드 위험하네.
그건 퇴장이에요, 와.
아, 조심하겠습니다.
이걸 위해서 입고 온 거야.
한 번도 한 번도 디제이 기분을 나쁘게 하면 옐로우 카드 하나 더 나오고 레드 카드.
아, 알았어요. 알았어요. 조심하겠습니다.
조심하세요, 진짜. 저 기분 완전 나빠졌어요.
블랙카드 없어요, 블랙카드?
아 기분 나쁘세요 지금.
그대 그대 춤 못 춰요. 여러분 어쨌거나 저쨌거나 저희는 춤 열심히 춥니다.
조용히 하고.
아,
장난 아니에요.
아,
아,
열심히 해요.
근데 전 진짜, 진짜 자존심 상합니다.
네. 아우
아.
형 그대.
네.
뭔데?
아 제가 사실 선생님한테
천, 천천히 얘기해봐요.
그래.
얼마 전 춤 선생님한테 네.
네, 춤 선생님한테 여쭤봤어요.
네. 네.
랩몬이 낫냐, 진영이 낫냐.
네.
아, 엄청 궁금하다.
아니 이건 뭐 이거는 뭐 진짜 솔직히
아니, 물어봤으면 뭐해?
안 보세요, 뭐래요?
에? 약간 약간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라는 그런 질문인 것 같다고.
아, 뭐 당연한 거죠. 아.
잠깐 그러면 엄마 좋아요, 아빠 좋아요?
저요? 저는 두 분 다 좋죠.
아니 엄마가 좋냐고요? 아빠가 좋냐고요?
아빠가 좋아요.
전 두 분 다 좋아요.
아니
한 명.
그래서 그래서 랩몬이랑 진영 둘 다 좋아요.
아니 아니 딱, 딱 말해봐요.
자, 카메라를 보고 말해요.
아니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둘 다 좋을 수 있어요? 당연히 저죠 이건.
그러게. 맞아. 저요? 저
아니 이거 참, 참 이상한 질문이네.
제가 제 내 나, 나의 정말 객관적인 시각으로 봐도 나 랩몬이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
그래요, 잠깐.
야!
카메라 꺼주세요.
역시 슈프티의 냉철한 판단이죠.
아, 네.
형, 형 거품이 너무 많이 꼈어요, 형.
아 여러분들, 여러분
거품 낀 적도 없어.
형 교통정리 때문에 거품이 너무 많이 꼈어요.
잠깐 여러분들, 여러분들 지금 싸우는 거는 광고 듣고 오신 뒤에, 예, 광, 광고 여러분들
광고도 있어요? 광고 장난 아니다.
형 광고하는 중에 갱파이 내봅시다.
광고 광고 생겼어요. 여러분들 싸우는 건 광고 나온 뒤, 네, 그때 싸우시고요.
꿀 FM 장난 아니다. 네.
그러면 광고 보고 오시죠.